무조건.
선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루 진루 간주로 보고 태그하면 아웃이다.
그 최강야구 보면 지,
이 프로에서.
아, 아,
지지난주에 그거 나왔어. 그러니까 이렇게 밟았으면 내가 의사가 없으면은 바깥쪽으로.
아, 아, 선 밖으로. 오케이.
그래서 그 경식이가 제일 실수 많이 하는 건데 나중에 가르쳐 줄 건데 일 루까지 왔는데 이거 의미 없다 이거.
아, 아,
그러니까 일 루만 허락을 해줘. 일 루만.
아, 어.
일 루만. 다른 베이스는 따로게 배울 거야.
그건 알아, 알아. 어.
그러니까 밟은 다음에 바깥쪽으로.
놓고 바깥쪽으로, 선 밖으로.
어.
오케이. 오케이.
요게 기본 룰. 어.
아,
근데 만약에 내가 밟았어. 밟았는데 이렇게 돌잖아.
아, 아,
이러면 태그하면 죽어. 무조건 바깥쪽으로.
어,
이거는 뭐냐면 내가 일 루에서 살기 위한 일 번 룰. 오케이?
음,
그럼 저기서 제가 공 던져주는 모션 하면 스윙 한, 빈 스윙 한번 하시고 일 루까지 뛰어서 여기 밟고 빠지는 것까지.
음,
두 번, 두 번 할게요.
어. 어. <laughs> 몰랐어.
옆으로, 옆으로 뛰어야 돼.
어, 옆으로.
왜냐면 여기서 나 오늘 되면 빠르면 홈, 홈부터 이거 삼 루까지 할 거야. 한 명씩 쓰시면 돼요. 순서대로.
어, 어, 이태로 들어가자.
첫 번째는 일 루까지 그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러닝으로 뛰셔서 스텝만 밟으시고, 두 번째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예.
한번 보시고, 자, 어이! 고! 오십 퍼센트 정도로 힘 빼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만약에 스텝이 안 맞다. 그럼 마지막에 밟으면서 딱 계속 눌러줘도 돼. 근데 이렇게 가면 미끄러질 수 있어. 그러니까 밟을 때 딱 숙여주는 것도 괜찮아. 다음, 어이, 어이, 밟았다, 뛰어! 오십 퍼센트 정도로 가볍게 밟고 옆으로 빠지시고, 자, 다음, 어이, 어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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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너무 삼십 퍼센트인데. <laughs>
오십 퍼센트일 수도 있어. 어, 바깥쪽으로 빠지고, 어. 그 다음에 바깥쪽에서 상황을 보는 거야.
형님 웬만하면 왼발로 밟으세요.
그 다음에 액션을 뭘 할지. 일단은 일루까지만.
왼발로 밟으세요. 왼발로. 왼발로.
어이!
오른발로 밟으면 일부러 겹치고 막 바꿀 생각이 왼발로 밟고.
예, 요거 밟을 때 항상 조심하시고 발목 나갈 수 있어. 여기서 진짜 많이 다치는, 생각보다 베이스에서 많이 다쳐.
아,
어이! Go, go, go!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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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어이! Go, go, go! 조금 더 탄력 올려서, 어이! 자, 일루 산다! 일루 산다! 어이! Go! 어이!
그래서
Go! Go, go! 어이! 쳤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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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루까지! 전력으로, 전력으로, 전력으로 올리고, 끌어올리고, 끌어올리고!
어허.
밟고 옆으로! 오케이. 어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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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일 번 타자들은 힘이 같은 차라리 이렇게.
Good.
생각보다 멀어.
Good. 저희 기본 아시겠죠? 자, 다음 요거는 기본이고, 어.
형님 잠깐만요. 제가 참고 좀 할게요. 뛸 때 치고 나서 이렇게 뛰는 거랑 금방 형님 이렇게 뛰는 거랑 끝에 가면 두 발 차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자세 잡고 손을 보고 따라야 돼요. 출발할 때는 이렇게 뛰면 안 돼요. 이렇게 뛰면 두 발, 두 발, 두 발, 최단 거리 가요.
두 발 차이. 최단 거리로 가자.
그게 그거야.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거. 첫 번째, 일루에 살 목적으로 뛰는 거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직선만. 여기서 보면 직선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각선으로.
응, 직선으로 가요. 무조건 직선으로.
첫 번째는 살기 위해서 뛰는 거.
자기야, 이게 정리 정리한데.
어, 이게 첫 번째.
이러면 요만큼 차이니까.
두 번, 어, 두 번째는 원래 물음표는 오늘 안 할 건데, 물음표는 안 할 건데, 그건 다음 시간에 할 건데, 그 다음에 다 여기서 왔다가 빠졌어. 야, 이루! 이렇게 나가는 거.
아, 아.
요게 이제 세컨 가기 위해서 전작업 할 때 이제 밖으로 뛰는, 그때 뛰어야 되고, 아예 치자마자, 예를 들어 일단 떴어. 중견, 뭐 자기 저쪽 떴어. 예를 들어 쳤어. 저쪽 뗐어. 일단은 뭐 죽든 살든, 어, 일단 외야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분위기 보면서 결정하는 거.
아.
그래도 물론 전력 가야겠지만. 근데 내야 땅볼이다. 쳤는데 이거 일로 무조건 애매하다. 무조건 전력. 일, 일직선.
아.
직선으로, 무조건 직선으로.
직선.
그러니까 이 습관 들이고, 원래는 보통 치면은 이렇게 가다가 한 이쯤에서 상황 보고 이렇게 가든지. 그래서 뭐 요선 지나서 나만의 루틴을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일, 일루로 갈게요. 이거 한번, 근데 이거는 설명 한번 듣고 계속 해야 돼서 뭐 여러 번 연습한다 될 게 아니라서. 일루에서 살았다 치고, 아마 혁이는 오늘 이제 처음 들을 거다. 음. 자, 이제 일루에 내가 살았어. 살았어. 이제 그러면 이루를 가야 되잖아. 이루 갈 때. 아, 힘들어. 여기는 내가, 내가 배운 거고, 정국이가 또 보태줄 거고. 첫 번째는 리드.
응.
리드 하기 전에 매, 제일 중요한 거, 베이스에서 발 뛰면 안 돼. 발을 뛸 거면 무조건 뭐만 본다? 공. 무조건 공만 봐야 되고, 내가 딴 데를 보고 싶어. 그럼 베이스 봐. 여기 와서 뭐 코치님을 보든, 물 한잔 줘 하든, <laughs> 안녕 하든.
아, 아, 아,
이건 무조건 베이스 밟은 상태에서만. 발을 떼는 순간 무조건 공만. 공 어디 있는지.
아,
이러다가 던지면 죽어요. 이거 영 점 오 초도 안 걸려.
아,
예를 들어갖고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었어.
어, 안녕 그러는데 던져. 끝이야. 진짜 영 점 오 초도 안 걸려.
어, 어,
무조건 베이스에서 빠르게 뛰다. 그럼 무조건 볼. 보통 여기겠죠. 그리고 아니면 저쪽에 있을 때는 이렇게 베이스 있다가 공이 절로 가는 거 보고 투수가 마운드 올라가면, 마운드 올라가면 이제 내가 리드를 해요. 리드를 하고 아니다 싶으면 돌아오고. 요건데 여기서는 이제 뭘 봐도 돼요. 교체 상황을 봐도 되고.
어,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여기서 진짜 많이 죽어.
어,
그래서 이제 이 루 갈 때는 이제 리드를 하잖아요. 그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와서 이제 사인을 주고받아. 사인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자세를 잡으면 이제 폭을 넓혀서 다음 갈 준비를 하는데, 하는데 그냥 일직선으로 가지 마시고 살짝 첫 발만, 첫 발만 왼발을 뒤로 해서 옆으로, 옆으로 하면 살짝 뒤로 나와요. 이거 왜 하냐면 견제가 들어올 때 내가 뭐 슬라이딩을 하든 돌아가든 여기서 들어가면 공 잡으려고 일루서 이러면 부딪혀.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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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아, 아,
이게 살짝 뒤에, 첫 번째 안전, 첫 번째 안전 살짝 뒤에 내 이루 갈 거야. 그리고 이거보다 진짜 이게 시야가 더 넓어요.
아,
이거는 세컨 숏이 보이는데 이거는 세컨은 절대 못 보고.
아,
그래서 할 때는 처음에 내 나만의 스텝으로 하나, 뒷발, 셋. 여기서 자신 있다, 사이드 스텝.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진짜로 농담 아니고 내가 한번 이래 죽었는데 하나, 공 던졌어. 이 카드가 이래 됐어. 이렇게 죽었어요.
음,
할 때는 뒷발, 사이드 스텝.
음,
원래는 이제 내가 슬라이딩 가능 최대 범위 이걸 재는데 우리는 지금 슬라이딩 할 건 아니니까 한 요정 한 두 발, 두 발에서 세 발 정도 요렇게 해서 자, 와인드업 들어가서 다리를 들었다.
음, 음, 음,
앞으로 간 게 확정된다. 그럼 이게 아니고 하나, 둘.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아,
다시 처음에 뒷발 사이드 스텝 잡았어.
음,
던진다. 하나, 둘 하고 포수가 만약 잡았다. 그럼 다시 복귀. 무조건 복귀. 무조건 복귀.
아, 아,
그래야지 딴짓을 할 수가 있어. 내가 그랬잖아요.
음,
저기 있으면 공 말고 보면 안 돼.
음,
여기 가만히 서 있으면 계속 공만 보고 있어야 돼. 근데 포수가 던질 수도 있잖아.
그렇지.
야, 무조건 복귀. 노 플레이가 됐다. 무조건 복귀. 이렇게 해서 하나, 다시 또 스텝. 일루 견제다. 돌아오고.
음,
슬라이딩까지는 아직 안 할게요.
음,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제 투수 던진다. 하나, 둘, 그 다음에 결정.
음,
이 사이드 스텝 두 개가 저기 가는 거 일 초를 줄여요.
음,
여기서 보통 우리 저번에 연습 경기 하니까 기다려. 쳤다! 전부, 전부 백 퍼센트.
아, 아,
백 퍼센트. 내 그거 보고 그래. 아.
아,
그러니까 요렇게 이까지 놓아. 여기서 뭐 했어. 공 던졌어. 쳤다! 이래. 이거 안 돼.
아, 아, 오케이.
무조건 계속 리듬 타야 돼. 리듬 계속 타야 돼.
일단 한번 잡아주세요.
어.
이렇게 했죠? 투수가 넘, 넘어가면, 네, 넘어가면, 발이 넘어가면 사이드 스텝.
와인드하고, 어. 네.
아,
왜냐면,
넘어가면, 근데 여기서 발 빼면 다시 복귀.
아,
어.
오는 발을 빼면.
그러니까 투수 플레이트를 공부해야 된다는 게 투수, 어, 투수 할 사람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주자들이 투수 행동을 보고 다음 액션을 내가 결정을 해야 되니까 플레이트 활용하는 법을 배울 건데, 그래서
아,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면은, 음,
플레이트, 아, 플레이트가 밟고 발 올라가는 순간, 네, 올라가는 순간, 맞아요.
올라가, 올라가서 이제
올라가는 순간이에요.
어, 어,
발 뛰는 순간, 맞아. 발 뛰는 순간 사이드 스텝.
one, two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
네.
아,
그것도 불안해. 그 투수 이런 사람 있어. 이지랄하는 거. 근데 인정해주는 심판이 있다니까?
안 돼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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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크예요.
아, 원래 복근에 인정해주는 심판이 있어. 우리는 그러면 어차피 좋다 그러면은 도루 안 할 거면, 할 거면 할 사람들은 무조건 다 캐치를 해야 되고, 안 할 거면 들었다가 나갈 때 그 스텝 밟아도 안 늦어.
네, 나갈 때, 안전할 때.
아,
그 여기서 예를 들어서 모션 한 번만 해줘. 하나, 둘, 쳤다. 벌써 반 왔잖아.
오, 아,
치는 순간 반 온다니까.
아,
치는 순간 반이 오면 이루는 무조건 살아.
음,
그 조금 바운드 애매한데 이루에 죽는다. 벌써 여기서 공 칠 때까지 가만히 있는 거야.
아, 그치.
이렇게 해서 하나, 둘, 다 잡아.
아, 그리고 포수가 잡으면은 하나, 둘 했다가 복귀.
아니 아니. 어 그리고 그 만약에 그거 이제 다시 하면은 나가는 법은 사이드 스텝으로 두 발 정도 분위기 보고 이렇게 뛰어서 복귀.
포수가 캐치를 했다면, 아,
걸어서 말고 뛰어서 복귀.
뛰어서 복귀.
걸어오는 시간이면 공 충분히 던집니다.
예,
그 나중에 외야 할 때 설명할 건데 무조건 공이 사람보다 빨라.
예,
여기 있으면 공이 오는 시간이 더 빨라, 무조건.
예, 예,
그러니까 갔다가 아니면 뛰어서 복귀한 다음에 밟고 딴짓거리.
예, 예, 오케이.
밟고 딴짓거리.
그렇죠?
세 번. 일단 베이스는 되도록이면 보통 일 루에 주자가 내가 가 있으면 일 루수가 보통 이렇게 저, 처음에 오른손잡이가 많으니까 이렇게 하고 있다가 무조건 투수만 보고 있거든.
음,
그러면 이제 우리는 베이스를 여기를 써야 돼.
음,
나눠서 써야지 안 다쳐.
음,
그거는 양해해주고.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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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죠.
제가 나갔어요. 이거.
이러고 있거든.
아, 이 정도, 이 정도 나가, 이 정도 나가야 되는 진짜. 이 정도 나가 있다가, 이게 복귀도 알아야 돼. 복귀하는 법도, 만약에 투수가 견제를 한다. 견제를 할 때는 무조건 이렇게 봐야 돼. 반대로 봐야 돼요. 공이 빠지는 걸 봐야 되니까. 공이 빠지면 바로 뛰는 거야.
음,
돌아서. 오케이?
아, 아,
어, 이거 좋네.
어, 요거 꿀팁.
복귀할 때, 어, 견제 들어올 때,
예. 꿀팁. 예.
아.
아,
이러고 있다가, 만약에 견제 들어온다.
근데 하나, 둘.
음.
이거 다 공 빠지는 거 보고 바로 뒤로. 그리고 돌 때, 견제할 때 중요한 건 이렇게.
아, 아, 소리를.
오른손 무조건 들어야 돼요.
아, 아,
얼굴 막아야 됩니다. 얼굴 맞을 수가 있어. 내주는
니는 괜찮아, 니랑 얘랑 여기 있어가지고.
아, 아,
그래, 아니다?
복귀할 때 무조건 이렇게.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요거.
네.
아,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두 개를 할 건데, 첫 번째는, 아, 세 개를 할 건데, 첫 번째는 리드포. 왼발 뒤로 사이드.
음,
한 보통 나도 이 정도면 도루 할 거라도 한 요 정도면 서.
음,
대충 투수가 빠르다 느리다 감이 오면 포수까지 봐야 되고, 포수 송구력도 봐야 되는데, 대충 감 오면 저까지는 웬만하면 살아.
음,
일단 정확하게 와야 되지, 공 빨라야 되지, 태그 돼야 되지, 이런 게 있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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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슬라이딩 안 할 거니까 첫 번째는 이렇게 리드 살짝 뒤쪽, 살짝 뒤쪽.
음,
두 번째는 하나 둘 결정, 하나 둘 결정.
음.
요거 요거 연습.
알겠습니다.
해볼게요.
교정해줘. 내가 투수 할게. 내가 보기 쉽게 왼손으로 할 테니까.
형님 견제 넣어야 돼요.
아, 잘 봐. 내가 말 안 하고 해볼게.
네가 일루수야. 뛰는 게 아니고.
일루수 수업 줘봐.
혁아, 네가 일루수야.
아니, 주자. 아니, 주자,
아,
아니, 주자 주자.
주자, 주자.
주자야, 주자야. 어.
자, 리드 자, 자 내가 이렇게 이제 플레이트 발 됐어.
주자. 일로, 일로.
사인을 봐. 그럼 이제 리드 잡아가야겠지. 어, 그럼 나 보고 있다고. 아, 하지.
너무 가깝다.
아, 내가 오른손 서야 돼. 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면 스텝. 음.
어.
자, 근데 만약에 견제다.
네.
어. 그리고 발, 그러니까 확실하게 밟아야 되는데 미끄러져가 태그 되면 그것도 아웃돼.
먼저 해야 되겠다.
음.
일단 지금은 한 방에는 안 되니까 스텝 스텝 출발.
하나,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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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이 루까지
크게. 하나, 둘.
출발. 어, 오케이.
어, 오케이.
다시 저기는 다시 해야 돼.
다시.
사이드 스텝은 크게 크게 뛰어야 돼, 무조건.
이거 흐름을 타, 흐름을. 일단 베이스 밟고, 일단 무조건 베이스는 밟고, 사인, 와인드업, 세포지션.
그런다. 하나, 둘, 뛰어.
어, 요 느낌. 요거 아마 실전 들어가면 감이 올 거예요. 다음 요거 한 세 번 정도 할게요. 네. 다음 준비.
일로 와. <laughs>
사인, 셋.
형님, 다리, 다리가 줄려있고. 하나, 둘.
음, 요런 느낌. 요, 요 리듬감만 한번 느껴보시면 돼요.
음.
지금 다 무조건 된다 아니니까. 자, 다음 사인.
이거, 이거.
이렇게 본단 말이야, 계속.
하나, 둘, 다시, 다시, 다시. 형님, 너무 몸을 너무 아, 몸을 좀 써야 돼. 다시.
이거 리듬을 타야 돼.
한 발, 한 발, 두 발, 세 발, 세 발.
그때는 어 보면서도 계속 공 있는 사람 봐야 돼. 공 갖고 있는 사람만.
투수 무조건 봐야 돼. 투수 봐야 돼.
셋.
하나, 둘. 형님 스텝을 이렇게 뛰는 게 아니고
이걸 한번 느껴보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야지.
배꼽이야, 지금 우리, 우리 다 살아요.
그러니까 이거 자신 있는 사람은 투수가 이러고 있는데 이 지랄 한다니까.
난 좀 빨리 가는데.
던져봐 던져봐 한다니까.
아, 아, 아.
다음
오케이, 오케이.
사인 여기 보고 셋.
돌아, 돌아, 형님, 형님. 이 정도, 형님은 이 정도 나오시네.
셋.
둘.
요런 느낌.
아,
두 번째는
아, 이게 진짜가 많이 되구나.
이 루 안 가고 이번에는 스텝
훨씬 낫다, 뛰기가.
스텝을 말려줄게.
밟고 볼 보일 때 보일 때.
훨씬 낫다, 훨씬 낫다.
자, 탭 던졌다. 볼 돌아야지. 어, 일단 베이스 밟고 공 쳐다보고, 베이스 밟고 공 갖고 있는 사람 쳐다보고.
아.
다시 한 번 더.
다시 나오고요.
리드 잡고 셋.
뒤로.
던졌는데 볼.
뛰어! 아이고, 왜, 왜, 왜.
어, 이런 이 볼을 때까지 벌써 와 있으면 어떡해.
모르겠어. 봐봐, 형님 베이스 봐봐. 베이스랑 투수 같이 봐봐. 한 발, 두 발, 세 발, 한 발.
셋.
하나!
볼 하면 돌아가고.
다시.
아, 들고 이렇게 내 움직일 때 뛰는구나.
아니 아니 템포 보여줄게. 저, 누가 해줘봐.
어, 본진네.
어, 여기 해, 해줘봐. 가까이서 해야 되겠다. 자, 자 이제 이렇게 잡아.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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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착착.
어, 지금 미끄러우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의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상황을 보고 이렇게 내가 리드를 해놨어.
어, 어,
스텝을 밟는 것까지 좋아. 밟았는데 볼이잖아. 그럼 빨리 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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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와서 일단 밟고 두리번 두리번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형님. 형이 형님. 형이 형님, 다시.
왜 선수, 왜 투수하다가 내려왔어?
아니, 이 던졌어. 이 던지고.
어.
자, 그러면 내가
점수 많이 나나?
네.
깡, 볼 두 개 맞게.
삼 대 일이에요.
한번 해봐.
깨우치 못했어.
볼.
맞다, 됐다, 됐다.
<laughs> 뭔가 이제 이러면 이제 얘기 달라져.
잃어버렸어요. 배구한테 그런데 공 맞추고 던지는 것 같은데, 점수 같은데.
다시 깡, 볼 두 가지만 합니다.
네?
어.
배구, 배구는 안 좋다.
앉아.
아예 안 좋아. 없지.
하나,
슬라이, 슬라이드만 들어가는데.
볼.
그럼 배구를 그 변화구를 던지더라고.
이렇게 다시
뒤로 봐, 뒤로 보래.
타자때 보니까 직구 던지는 것 같아.
지금 봤어요.
아, 근데 너무, 너무 큰 차가 나겠다.
하나, 둘.
깡. 오케이.
국대라는데, 국민학교.
아.
요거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마지막에.
국민, 국민학교 점수.
다음. 음.
깡! <laughs> 볼이 날 줄 알았지. <laughs>
아.
다음. 볼.
오, 너무, 너무 늦, 늦는 거 아니야? 공이?
<laughs> 어? 아니 심판이 가 늦게 하잖아.
공이 너무 늦.
일단 치, 치는 걸로 치는 빨리 할게, 빨리 할게 그러면.
거기 갔으면 볼이 더 뛰어야 되겠다.
스윙! <laughs> 이건 도루.
아, 아,
다음. 셋.
어째도 볼이면
깡! 어, 요렇게.
볼도 좀 뛰어야 되겠다.
자, 셋. 볼. 그러니까 무조건 나, 무조건 막 갈 준비를 하다기보단 약간 흐름만.
많이 멀리 갔다.
이거 멀리 가, 멀리 가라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말은 사이드 스텝을 멀리 가라는 게 아니고, 이 리듬을 탔다가 백을 할 건지, 리듬을 천천히 타다가 갈 건지.
응.
응.
그러니까 리듬을 사이드 스텝 이렇게 밟을 필요는 없고요. 이따가 이제 공을 던지기 시작하면 요렇게 요렇게 잔발만 해도 내가 결정할 수 있으니까.
예?
이 요래 있으면 이를 한번 툭 던진다니까.
너무
응.
그래서 계속 공만 보고.
유익한 시간인데 오늘.
사인, 셋, 깡. 어, 요런 식으로 가도 안 늦어요.
응. 응.
그러니까 여기서 출발해도 안 늦어.
응.
그 다음 플레이들이 있기 때문에.
응.
사인, 셋,
괜찮아?
볼. 어, 이런 식으로 다시
벌써 내려온 것 같은데?
아, 이해는 했어. 혼자 말하는데.
셋, 깡.
이거 맞네. 뛰어!
이루까지. 어.
그렇게 옛날에도 잘 치고 잘 쳤는데.
아.
이래서 공을 끝까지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고 탑에 넣어가지고 보여주면 캠핑에서 아, 한번 보고.
어차피 소리로 판단할 게 아니고 공을 보고 판단할 거니까. 사인, 셋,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예.
볼.
다른 사람 안 나왔나?
둘.
유비에 감독이 두 분 나.
그러니까 이루는 무작정 간다고 생각하지 마.
아, 이거 칠십팔 분.
하나, 둘.
깡!
누구지?
어.
칠십팔 분이.
이게 아무도 설, 말로 설명 안 해줄 거니까 내가 감을 익혀야 돼. 셋, 깡! 이런 식으로. 요렇게 해도 플레이하는 시간이 있어서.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루를 서서 가는 거는 어차피 다 속도를 세울 거니까. 나도 슬라이딩 안 해봤는데, 오히려.
아유, 하지 말지.
슬, 슬라이딩 하지 말까?
어.
그래서 하게 되면 다음부터는 한 명 출발해서 여기, 그 다음에 일로 서고, 내가 신호 줄 때마다 두 번째 사람이 서, 서고, 그 다음 사람은 이거 연습.
응. 응.
그 다음 삼 루까지.
응.
삼 루에서는 tag up. 오고 로테이션 두 바퀴 정도 하면 하루 루틴으로 될 거야.
이거?
Tag up까지. 삼 루에서는 tag up이 중요해가지고 뜬공에 대한 거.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바퀴 돈다 생각하면 돼요.
아, 제가. 네.
그러니까 베이스러닝 연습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한 바퀴 한 바퀴 내지 두 바퀴 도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네 명 다섯 명 되니까 그거지 뭐냐고. 아, 여기 삼 루라고 칠게요. 이렇게 삼 루도 이렇게 이렇게 리드를 했어.
리더.
공이 떴어.
어.
공이 뜬 순간 잡으면 아웃이잖아요. 근데 내가 베이스에 있으면 출발할 수가 있어요.
아, 돌아오는 거? 어.
그래서 베이스에서 출발하는 건 인정을 해. 그럼 일 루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갔는데 쳤어.
어.
떴어. 내가 보고 자, 밟고 있다가 잡는 순간 출발하면 여기서 출발하는 건 인정을 해줘요.
아,
그게 룰인데 그, 근데 대신에 뛰는 순간 이제 인플레이야.
응, 응,
그래서 여기서 내가 삼 루라고 칠게요. 저희가 홈이야.
아.
쳤어. Tag up tag up 그래 막.
응, 태그, 어, 돌아오라고.
중견수, 아 중견수 이렇게 해.
아,
그럼 이렇게 딱 밟고 있다가 중견수가 딱 잡는 순간 홈으로 대시하는 거야. 한 점 내기 위해서 이걸 tag up.
응, 응,
요거는 마지막에. 오늘 그래서 베이스 밟는 거 되도록이면 오른쪽 이 루에서도 나중에 슬라이딩 하면 연습할 건데 이제 이렇게 들어간 사람 이렇게 들어간 사람 있는데 이게 나중에 이제 들어가는 법 하고 되도록이면 앞쪽을 밟아줘라. 이래 밟았다 미끄러지면 골로 간다.
어,
어디가 가느냐? 여기가 가요.
어,
이렇게 돼.
어,
그리고 여기 밟았다 엉키면은 이러는 순간 두 바퀴 백 퍼센트 돌아.
어, 어,
그래서 이렇게 쳤을 때는 여기 밟는 거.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 밟고 있을 때만 내가 딴짓을 해라.
음, 음,
그 만약에 이제 인플레이 들어갔다. 그럼 여기서 둘, 셋, 넷. 나는 보통 요거 하거든.
음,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보통 난 요 정도만 하는데 사람마다 자신 있으면 복귀 자신 있으면 더 갈 수도 있고.
음, 음, 음,
근데 보통 한 요선 넘어가면은 아마 견제하려고 할 거야. 뛰는 줄 알고. 근데 뛰는 거는 지금 우리는 도루 웬만하면 하지 말고 자신 자신 그러니까 그린 라이트는 줄 텐데 웬만하면 못 뛸 거야 처음에는.
어,
왜냐면 뛰다가 아다리 날 수도 있어.
어, 어,
올라올 수도 있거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는데 약간 뒤쪽.
어, 어,
복귀했을 때 이런 식으로.
어.
그럼 일루수랑 안 부딪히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복귀하다가 일루수랑 면상, 면서 키스할 수도 있으니까 약간 뒤쪽에서 정우이 말대로 뒤로. 그 다음에 상판다. 이것도 이거 한 대 진짜 이랬고 이래놓고 이것도 해. 진짜로 실제로 자기들 던진 척하고 이러고 있네.
아, 작, 안 던지, 던지는 척하고, 어, 어,
그러니까 공을 안 보고 있으면 이래갖고 던졌네 가서 아웃.
어, 어, 어,
진짜로 진짜로 요거. 그 다음에 갈 때는 리드 상태에서 투수 와인드업 시작. 하나 둘 결정.
어.
빼갈 건지 달릴 건지. 오늘 배우신 내용입니다. 담배 한 대 태우실게요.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제가 왔는데 제가 이루 선물.